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학교 첫날이 기대되나요? 걱정 말아요. 아주 재밌을 거예요. 다이노 다이얼을 돌려서 무엇을 배울지 알아볼까요? 자, 다이얼이 멈추는 곳을 봐요. 오, 숫자 버튼이네요. 다음은 무엇일까요? 게임이군요. 학교 놀이터에서요. 우리는 학교 놀이터에서 게임을 하면서 숫자를 배울 거예요. 재밌겠죠? 자, 출발! 여기는 학교 놀이터예요. 오늘 숫자에 대해 배울 새로운 게임을 할 거예요. 돌차기 놀이를 시작해봐요. 목표는 숫자를 세는 동안 한 발로 껑충껑충 뛰는 거예요. 먼저 해볼래요, 다이노? 빈백을 던져서 어디에 착륙하는지 봐요. 숫자 5네요. 넘어지지 않고 5번까지 한 발로 껑충껑충 뛰어서 빈백을 집을 수 있나요? 1, 2, 3, 4, 5. 잘했어요, 다이노. 이제 뒤로 가봐요. 5, 4, 3. 돌차기 놀이할 때는 끝까지 가야 돼요, 다이노. 첫 시도였지만 아주 잘했어요. 다이나, 해볼까요? 빈백을 던져서 어느 숫자에 착륙하는지 봐요. 숫자 6이네요. 6을 향해 한 발로 뛸 수 있는지 봐요, 다이나. 다이나가 뛸 때마다 우린 숫자를 셀게요. 1, 2, 3, 4, 5, 6. 잘했어요, 다이나. 이제 빈백을 잡고 뒤로 돌아가 봐요. 6, 5, 4, 3. 이런. 빈백을 떨어뜨렸네요. 다이노, 다시 시도해볼래요? 좋았어요. 숫자 6이네요. 1, 2, 3, 4, 5, 6, 6, 5, 4, 3, 2, 1. 해냈군요, 다이노. 잘했어요. 우리 다시 숫자를 배워볼까요? 1, 2, 3, 4, 5, 그리고 6. 잘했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오늘은 돌차기 하면서 숫자에 대해 배워볼까요? 좋아요. 그럼 시작!
1, 2. 오, 봐요. 허들이 있어요. 이것을 뛰어넘어가야 해요. 3. 잘했어요, 친구들. 여기는 맞는 자리로 점프해야 돼요. 4번 숫자일까요? 아니면 X 글자일까요? 그래요. 그럼 4번 숫자로 가요. 4, 그리고 5. 6은 어디에 있죠? 오, 봐요. 여기에 있었네요. 6번에 점프할 수 있겠어요? 6, 그리고 7. 잘했어요. 더 가볼까요? 여기에서도 맞는 자리로 점프해야 돼요. X 글자일까요? 아니면 숫자 8일까요? 그럼 숫자 8로 가요. 8, 그리고 9. 마지막 점프예요, 친구들. 화이팅! 10. 잘했어요, 다이노, 다이나. 다시 시작으로 돌아가 볼까요? 숫자를 다시 복습할 수 있게요. 10, 9, 8, 7, 6, 5, 4, 3, 2, 1. 오늘 참 재미있게 놀았어요. 잘 있어요, 다이노, 다이나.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오늘은 거품 기계 가지고 놀아볼까요? 모양에 대해도 배우고요. 좋아요. 그럼 시작! 봐요. 첫 번째 거품 기계예요. 어떤 모양을 볼 수 있을까요?
거품이 동그라미 모양으로 나오네요. 좋아요, 친구들. 우리 함께 거품을 터뜨려봐요. 잘했어요. 그럼 더 해볼까요? 두 번째 거품 기계예요. 이번에는 어떤 모양을 볼 수 있을까요? 거품이 정사각형 모양으로 나오네요. 잘했어요. 또 다른 거품 기계를 찾아볼까요? 오, 여기에 찾았어요. 어떤 모양을 볼 수 있을까요? 오, 삼각형이에요. 거품이 너무 높이 떠갔어요. 오, 아이디어가 있어요. 이 트램폴린을 사용하죠. <laughs> 참 재미있었어요. 자, 더 해볼까요? 마지막 거품 기계네요. 여기서는 어떤 모양을 볼 수 있을까요? 오, 별 모양이에요. 참 예쁘네요. 이것도 너무 높아요. 하지만 우리는 트램폴린이 있죠. <laughs> 좋은 생각이었어요. 거품을 다 터뜨렸어요, 친구들. 언제나처럼 우리 재미있게 놀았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참 좋은 날이네요. 만나게 돼서 기뻐요. 강에 떠 있는 수련을 봤어요?
어?
봐요, 참 아름답죠? 노란색, 파란색, 그리고 빨간색도 있어요. 위에 뛰면서 강을 건너가 볼까요? 재미있을 거예요. 좋아요. 그럼 출발! 노란색 수련으로 시작해요. 준비됐어요, 다이노?
우후.
와, 대단해요. 참 잘했어요, 다이노. 이제는 파란색 수련회 해볼까요?
어?
봐요, 다이노. 여기로 오고 있는 저 나무를 사용하면 강을 건너갈 수 있을 거예요.
어?
자, 다이노, 점프!
우후. 어. 어? 어허?
잘했어요, 다이노. 와, 정말 멋있었어요. 자, 이제는 빨간색 수련. 조심해요, 다이노. 이 바위들을 뛰어넘어야 해요.
우후. 우후.
대단했어요. 점프를 정말 잘하네요, 다이노.
우후.
하하하, <laughs> 쿨이었어요, 다이노. 다시 복습해볼까요?
어허?
수련의 색깔들은 노란색, 파란색, 그리고 빨간색. 오늘 재미있게 많이 놀았어요, 다이노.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